평생 한국을 원수의 땅이라 믿었어요. 할아버지의 피가 묻은 곳, 인간성이 사라진 냉혹한 지옥이라고. 그런데 상관이 내게 서울행 티켓을 건넸어요. 세 개월간 한국에서 근무라고 했어요. 할아버지의 나침반을 손에 쥐고 그곳에 도착한 순간 칠십 년간 이어진 가족의 증오가 무너지기 시작했어요. 항상 우리가 믿는 것보다 복잡해요. 모든 것이 바뀐 그날을 아직도 기억해요. 제 이름은 오렐리아 스트래튼입니다. 런던의 작은 집에서 자라면서 저는 끊임없이 같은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영국 육군의 용감한 장교였던 제 할아버지는 한국 전쟁 중에 돌아가셨습니다. 할아버지의 사진은 항상 우리 벽난로 선반 위에 있었고 저는 그가 어떤 사람이었을지 궁금해하며 그 사진을 몇 시간씩 바라보곤 했습니다. 한국이 할아버지를 우리에게서 앗아갔다. 아버지는 오래된 고통이 묻어나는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한국은 차갑고 무정하며 잔혹한 곳이다. 그곳은 사람의 영혼까지 얼어붙게 만드는 죽음의 땅이다. 절대 잊지 마라. 그리고 저는 정말 잊지 않았습니다. 학교나 티비에서 한국이 언급될 때마다 저는 위장이 꼬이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제 마음속에서 한국은 단지 슬픔과 죽음과 고통의 땅이었습니다. 대학에서 국제관계와 정보 보안을 공부한 후 스물여덟 살에 영국 군대의 군사정보 분석가로 일하게 되었습니다. 런던의 한 정부 건물에 있는 작은 사무실에서 저는 전 세계의 보고서를 연구하며 우리나라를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를 분석했습니다. 제 업무에 자부심을 느꼈지만 한국 관련 자료를 다룰 때면 항상 불편함이 밀려왔습니다. 삼월에 비오는 화요일, 제 화면에 이메일이 떴습니다. 모닝캄 작전 한국관계의 이메일 내용은 한국정보기관과의 특별정보 분석 프로젝트를 위해 서울에서 세 개월 동안 근무할 인원이 필요하다는 것이었습니다. 필립스 국장이 나타나 당신을 특별히 추천했습니다. 스트래튼. 당신의 분석 능력은 그들이 필요로 하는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망설였지만 결국 이 임무가 제 경력에 중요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날 저녁 아버지를 방문했을 때 그는 제가 한국에 가겠다는 결정을 듣고 격분했습니다. 절대 안 된다. 그 저주받은 땅에 가다니 내 할아버지의 죽음을 모욕하는 짓이다. 라고 소리쳤습니다. 우리의 대화는 냉랭하게 끝났습니다. 그날 밤 저는 인터넷에서 한국에 대한 정보를 검색했습니다. 제가 본 것은 현대적인 도시, 활기찬 시장, 아름다운 풍경이었습니다. 이것이 제가 평생 두려워하도록 가르쳐진 그 국가였습니까? 아침이 되자 저는 결심했습니다. 서울로 갈 것이고 아버지의 이야기가 진실인지 스스로 확인할 것입니다. 출발 전날 밤 아버지는 저에게 할아버지의 나침반을 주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을 찾는 데 도움이 될지도 모르지. 라고 말하면서 마지막 작별 인사를 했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여전히 분노와 실망이 가득했지만 그 뒤에 숨겨진 걱정도 느껴졌습니다. 제가 떠나는 것을 저지하지 못했다는 패배감도 있었을 것입니다. 가족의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객관적인 시각을 가져야 한다는 것을 알면서도 저는 한국에 발을 들이는 순간 어떤 감정이 올라올지 두려웠습니다. 당신이 목숨을 바친 그 땅이 정말 어떤 곳인지 제 눈으로 확인하고 오겠습니다. 한국을 준비할 시간은 두 주뿐이었습니다. 그 기간 동안 아버지는 거의 저와 대화하지 않았습니다. 한국으로 가는 긴 비행 동안 저는 끊임없이 두려움과 불안감에 시달렸습니다. 인천국제공항에 착륙하기 시작했을 때 저는 전쟁으로 황폐해진 음울한 풍경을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제가 본 것은 햇빛 속에서 반짝이는 현대적인 건물들이 있는 광활한 도시였습니다. 이것은 제가 상상했던 한국과 전혀 달랐습니다. 공항의 모든 것은 깨끗하고 효율적이었습니다. 세관 절차는 신속했으며 기사가 정중하게 호텔까지 안내해 주었습니다. 서울로 향하는 차 안에서 저는 고속도로, 우아한 다리, 그리고 유리와 강철로 된 고층 건물들을 보았습니다. 이 모든 것이 정확하게 움직이는 것 같았습니다. 너무 완벽해서 오히려 불안했습니다. 서울은 제가 상상했던 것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전쟁의 상처를 간직한 음울한 도시 대신 저는 활기차고 현대적인 메트로폴리스를 발견했습니다. 거리마다 네온사인이 번쩍이고 사람들은 최신 패션을 입고 바쁘게 움직였으며 모든 곳에서 첨단 기술이 눈에 띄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현대성과 효율성 뒤에는 무언가 차가운 것이 있다고 저는 확신했습니다. 아마도 이것은 모두 외국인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표면적인 모습일 뿐 그 아래에는 아버지가 경고했던 냉정한 현실이 숨어 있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호텔방에서 저는 서울의 밤 풍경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이 효율성 뒤에는 분명 뭔가 차가운 것이 있을 거야. 인간성이 잃어버린 사회가 틀림없어. 베넷 대령으로부터 받은 메시지는 예상대로 냉정하고 간결했습니다. 내일 여덟 시에 차가 픽업할 예정. 비즈니스 정장 착용 요망. 첫날 밤 저는 룸서비스로 파스타를 주문했습니다. 아직 한국 음식을 시도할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제가 아직 할 준비가 되지 않은 하나의 단계처럼 느껴졌고 할아버지의 생명을 앗아간 이 장소에 대한 작은 저항이었습니다. 호텔 창문 밖으로 펼쳐진 서울의 야경은 놀라울 정도로 아름다웠습니다. 수천 개의 불빛이 어둠 속에서 반짝이며 마치 지상에 떨어진 별들처럼 보였습니다. 저는 이 도시가 어떻게 전쟁의 폐허에서 이렇게 화려한 모습으로 변모할 수 있었는지 의아했습니다. 할아버지가 이 땅을 밟았을 때 보았던 한국과 지금 제가 보는 한국은 얼마나 다를까요? 그리고 그 차이 속에서 저는 무엇을 발견하게 될까요? 잠자리에 들기 전 저는 할아버지의 나침반을 손에 쥐고 그 오래된 금속의 무게를 느꼈습니다.
바늘은 여전히 충실하게 북쪽을 가리키고 있었지만 저는 이 낯선 땅에서 제 내면의 나침반이 어떤 방향을 가리킬지 알 수 없었습니다. 기지에서의 첫날 저는 제니퍼 밀러 상사를 만났습니다. 그녀는 웃는 얼굴로 기지를 안내해 주었습니다. 한국에 얼마나 계셨어요? 라고 제가 물었습니다. 거의 일 년 정도요. 처음에는 적응이 어려웠지만 이제는 이곳이 좋아졌어요. 라고 그녀가 대답했습니다. 제가 놀란 모습을 보이자 그녀는 웃으며 충격을 받으신 것 같네요. 한국이 끔찍한 곳이라고 들으셨나요? 라고 물었습니다. 우리는 마이크 존슨 이병도 만났습니다. 그는 열정적으로 한국의 빠른 인터넷 속도, 신속한 배달 서비스, 그리고 효율적인 대중교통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밀러 상사는 한국 의료 시스템의 속도와 효율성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그들의 말을 들으면서 저는 제 내면에서 뭔가가 변하기 시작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브리핑 후 휴식 시간에 저는 김대령이라는 한국 장교를 만났습니다. 그는 차분하면서도 친절했습니다. 제가 할아버지가 한국전쟁에서 돌아가셨다고 말했을 때 그는 진심 어린 슬픔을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많은 용감한 한국 군인들이 당신 할아버지와 나란히 싸웠습니다. 그들은 전투에서 당신 가족의 친구였으며 큰 용기와 충성심을 보여주었습니다. 최규식 병장과 박정우 일병은 많은 영국군과 같은 부대에서 싸웠고 그들의 용감함과 희생으로 많은 목숨을 구했습니다. 저는 그 말에 깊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아무도 저에게 한국 군인들이 영국군과 함께 싸웠다고 말한 적이 없었습니다. 할아버지는 혼자 죽은 것이 아니라 그를 존중하고 같이 싸웠던 전우들에 둘러싸여 있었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처음으로 들었습니다. 김대위는 계속해서 한국전쟁의 또 다른 측면을 설명했습니다. 전쟁은 단순히 적과 아군의 싸움이 아니라 자유와 평화를 위해 여러 나라의 사람들이 함께 싸운 복잡한 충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의 말에는 분노나 원망이 아닌 과거로부터 배우고 더 나은 미래를 만들고자 하는 소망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날 밤 호텔로 돌아오면서 저는 제 마음속에 생겨난 불편한 질문들과 씨름했습니다. 만약 한국인들이 정말 아버지가 묘사한 것처럼 차갑고 무정하다면 왜 그들은 수십 년이 지난 지금도 할아버지와 같은 외국 군인들의 희생을 기억하고 존중하는 걸까요? 왜 김대위의 눈에서는 진정한 동정심이 느껴졌을까요? 제 가족이 믿어온 이야기에 틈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김대위와의 대화는 계속 제 마음에 남아 있었습니다. 기지에서 일주일을 보낸 후 저는 실제 한국을 경험해보기로 결심했습니다.
휴일에 저는 지하철역으로 향했습니다. 지하철은 믿을 수 없을 정도로 깨끗하고 정확했습니다. 디지털 화면은 다음 열차가 도착할 때까지의 초단위 시간을 보여주었고, 열차는 정확히 예정된 시간에 도착했습니다. 역에서는 노인에게 자리를 양보하는 젊은이들과 아이가 장난감을 떨어뜨렸을 때 주워주기 위해 달려든 사람들을 보았습니다. 모든 것이 효율적으로 움직였지만 저는 어디에서나 따뜻함과 친절함을 느꼈습니다. 이것은 제가 기대했던 차가운 기계적 효율성과는 달랐습니다. 용기를 내어 작은 식당에 들어가 떡볶이를 주문했습니다. 매콤하고 달콤한 그 맛은 저를 놀라게 했습니다. 주인 여성은 제가 한국 음식을 즐기는 모습을 보며 자랑스러워하는 듯했고 김치라는 발효 채소 반찬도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 강렬한 맛은 제가 한국에 대해 가졌던 이미지와 전혀 맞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차갑고 무정한 문화에서 이렇게 열정적이고 풍부한 음식이 나올 수 있을까요? 택시기사는 영어로 한국 좋은 나라예요. 사람들 열심히 일해요. 사람들 친절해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의 단순한 말에도 자부심이 묻어났습니다. 호텔로 돌아와서는 직원들이 모든 손님을 따뜻한 미소로 맞이하고 아이들에게 사탕을 주고 노부부의 짐을 도와주는 모습을 관찰했습니다. 베넷 대령이 준비한 병원 투어에서도 첨단 의료 장비와 놀라운 효율성 뒤에는 환자들을 진정한 배려로 대하는 의사와 간호사들이 있었습니다. 어떤 노인은 복도를 천천히 걷고 있었는데 간호사가 인내심을 갖고 그의 속도에 맞춰 걸으며 돕고 있었습니다. 우리의 기술은 효율적으로 일할 수 있게 해주지만 우리의 목적은 사람들을 돌보는 것임을 절대 잊지 않습니다. 병원 책임자의 말이 제 마음에 깊이 새겨졌습니다. 저는 깨달았습니다. 한국의 빠른 속도는 차갑거나 무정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과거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모든 사람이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이었습니다. 효율성은 기계적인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을 위해 일이 제대로 돌아가도록 충분히 신경 쓰는 것이었습니다. 그날 저녁 저는 공원 벤치에 앉아 서울의 야경을 바라보았습니다. 도시는 수천 개의 불빛으로 반짝였고 그 아름다움은 부인할 수 없었습니다. 할아버지의 나침반을 손에 쥐고 저는 제 마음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변화를 느꼈습니다. 방향은 여전히 북쪽을 가리키고 있었지만 이제 그것은 단순한 물리적 방향이 아니라 새로운 이해를 향한 길을 상징하는 것 같았습니다. 한국에 머문 지 이 주가 되던 날, 저는 군사기지 근처 공원 벤치에 앉아 있었습니다. 해는 이미 지고 있었고 도시의 불빛이 하나둘 켜지기 시작했습니다. 갑자기 한 노인 한국 여성이 제 옆에 앉았습니다. 그녀는 전통 한복을 입고 있었고 새에게 먹이를 주고 있었습니다. 멀리서 오셨군요. 그녀는 약간의 억양이 있는 영어로 말했습니다. 네, 영국에서 왔어요. 제가 대답했습니다.
전쟁 때 저는 어린 소녀였어요. 그녀는 계속해서 새에게 먹이를 주며 말했습니다. 많은 외국 군인들이 우리를 도우러 왔어요. 그들은 자신의 집에서 멀리 떨어진 용감한 사람들이었죠. 그녀도 전쟁에서 남편을 잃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도운 것을 보세요. 그녀는 도시 불빛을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전쟁의 잿더미에서 우리는 아름다운 것을 만들었어요. 당신 할아버지의 희생은 헛되지 않았어요. 그녀의 말은 저를 깊이 감동시켰습니다. 이 노인은 자신도 큰 상처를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고통을 원망이 아닌 희망과 재건으로 승화시켰습니다. 그녀는 잠시 더 이야기를 나눈 후 조용히 자리를 떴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존재는 제 마음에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다음 날 저녁, 저는 영국과 한국군 장교들과의 공식 만찬에 참석했습니다. 한강이 내려다 보이는 고급 레스토랑에서 열린 이 자리에서 한국 장교들은 전쟁 후 재건 과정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없었어요. 도시는 파괴되었고 사람들은 굶주렸으며 마음은 산산조각 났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재건해야 한다는 것을 알았어요. 라고 박 대령이 말했습니다. 그의 이야기에는 자랑이 아닌 극복한 어려움에 대한 조용한 자부심이 묻어 있었습니다. 어떻게 그런 상태에서 이렇게 되셨나요? 라고 제가 물었습니다. 한 번에 한 단계씩이요. 모든 작은 개선은 승리였습니다. 더 나은 학교, 더 빠른 교통, 더 강한 건물, 향상된 의료 각각은 희망과 결단의 신호였습니다. 라고 그는 대답했습니다. 이 말에 다른 한국 장교인 이 소령이 자신의 할머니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전쟁 후 깨끗한 물을 얻기 위해 매일 몇 킬로미터를 걸어야 했던 이야기였습니다. 이제 모든 가정에는 수도, 고속 인터넷, 안정적인 전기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작게 보일 수 있지만 이것은 여러 세대의 노력의 결실입니다. 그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는 한국인들에 대한 새로운 감정을 느꼈습니다. 존경심이었습니다. 그들은 전쟁의 폐허에서 현대적이고 번영하는 사회를 건설했고 과거의 상처를 미래를 위한 동력으로 바꾸었습니다. 그들은 효율성을 추구했지만 그것은 냉정함이 아닌 모두의 삶을 개선하려는 깊은 배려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일기장을 펼쳐 적었습니다. 오늘 깨달았습니다. 한국은 과거의 슬픔 이상입니다. 이곳은 혁신, 팀워크 그리고 희망의 땅입니다. 제가 한때 차갑다고 생각했던 효율성은 사실 깊은 배려임을 이제 알게 되었습니다. 기계적이라 여겼던 속도는 더 나은 미래를 향한 결단력이었습니다. 할아버지를 기리는 가장 좋은 방법은 분노가 아닌 이 나라를 있는 그대로 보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이 깨달음은 저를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저는 더 이상 아버지의 분노와 원망을 물려받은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제 자신의 경험을 통해 새로운 이해에 도달한 독립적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밤하늘의 별을 바라보며 저는 처음으로 평화로움을 느꼈습니다. 과거의 짐을 조금이나마 내려놓을 수 있었기 때문이었을까요? 임무의 마지막 날이 다가왔습니다. 베넷 대령은 저에게 특별회의에서 제 경험을 공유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회의실에는 영국과 한국군 관계자들이 가득했고 저는 떨리는 마음으로 앞에 섰습니다. 제가 한국에 왔을 때 저는 어린 시절부터 들어온 이야기로 가득 찬 무거운 마음을 안고 왔습니다. 저의 할아버지는 한국전쟁에서 돌아가셨고 우리 가족은 이곳을 슬픔과 고통의 장소로만 보았습니다. 처음에는 여기 오기조차 두려웠습니다. 저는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계속했습니다. 하지만 이곳에 있는 동안 저는 다른 한국을 발견했습니다. 결단력, 연민, 그리고 강한 공동체 의식이 깃든 나라를요. 제가 한때 차갑다고 생각했던 효율성은 사실 배려였음을 깨달았습니다. 빠른 속도는 더 나은 미래를 향한 결단이었고 제가 한때 낯선 사람들로만 보았던 이들은 이제 친구가 되었습니다. 저는 계속해서 제 경험을 이야기했습니다. 김대위와의 대화, 지하철에서 본 작은 친절들, 떡볶이 가게 주인의 자랑스러운 미소, 그리고 공원에서 만난 노인 여성의 지혜까지. 이 모든 순간들이 제 인생을 변화시켰습니다. 한국은 단순히 할아버지가 돌아가신 장소가 아닙니다. 이곳은 전쟁의 폐허에서 일어나 놀라운 것을 건설한 회복력의 땅입니다. 우리가 서로의 이야기를 더 잘 이해할 때 영국과 한국의 관계는 더욱 강해질 수 있을 것입니다. 제 연설이 끝난 후 방 안에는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런 다음 베넷 대령이 박수를 치기 시작했고 곧 모든 사람이 함께했습니다. 따뜻한 박수 소리가 저를 감쌌고 밀러 상사와 존슨 이병은 크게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심지어 평소에 무표정한 베넷 대령의 얼굴에도 희미한 미소가 떠올랐습니다. 회의가 끝난 후 여러 사람이 다가와 제 손을 잡고 감사의 말을 전했습니다. 김대위는 마지막으로 다가와 조용히 말했습니다. 당신 할아버지는 자랑스러워하실 겁니다. 그의 손녀가 한때 벽만 있던 곳에 다리를 놓았으니까요. 그의 말은 제 마음 깊숙이 와닿았습니다. 처음으로 저는 제 임무가 단순한 정보 분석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저는 과거의 상처를 치유하고 새로운 이해의 씨앗을 심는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날 저녁, 저는 한국에서의 마지막 밤을 기념하기 위해 한강변을 걸었습니다. 공기는 선선했고 강물 위로 도시의 불빛이 아름답게 반사되었습니다. 저는 조용한 장소를 찾아 앉아서 할아버지의 나침반을 바라보았습니다. 칠십 년이 지났지만 그것은 여전히 충실하게 북쪽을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할아버지, 이제 알았어요. 저는 밤하늘을 향해 속삭였습니다. 한국은 할아버지가 상상하셨던 그런 적국이 아니었어요. 이곳은 저에게 강인함, 희망, 그리고 화해의 힘을 가르쳐준 땅이었어요. 저는 앞으로 할아버지의 기억을 과거의 분노가 아닌 미래를 향한 이해와 존중으로 기리겠습니다. 그 순간 저는 어깨에서 무거운 짐이 내려가는 것을 느꼈습니다. 제 손안의 나침반도 갑자기 더 가벼워진 것 같았습니다. 마치 그것도 오랫동안 슬픔의 무게를 지고 있었던 것처럼요. 런던으로 돌아가기 전날 밤 저는 아버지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우리의 관계는 제가 한국행을 결정한 이후로 긴장되어 있었고 이 대화가 쉽지 않을 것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아빠, 내일 집에 돌아가요. 제가 말했습니다. 하지만 먼저 알아주셨으면 하는 게 있어요. 한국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과 완전히 달라요. 전화 저편에서 긴 침묵이 이어졌습니다. 저는 아빠가 당장 생각을 바꾸시라고 요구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조심스럽게 계속했습니다. 단지 제가 여기서 경험한 것, 배운 것들을 들어주셨으면 해요. 우리 가족이 평생 믿어온 이야기보다 더 많은 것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것을요. 아버지는 오랫동안 말이 없었습니다. 마침내 그가 말했습니다. 내 목소리가 달라졌구나. 네, 달라졌어요. 제가 인정했습니다. 그리고 그건 좋은 일이라고 생각해요. 또 다른 긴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공항에서 널 데리러 갈게. 그것은 화해도 이해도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작은 시작이었습니다. 어쩌면 아버지도 제가 걸어온 같은 여정을 따라올 준비가 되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당장은 아니더라도 언젠가는요. 다음날 아침 인천국제공항에서 비행기가 이륙할 때 저는 창문 밖으로 점점 작아지는 서울의 모습을 바라보았습니다. 제가 임무를 시작했을 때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돌아가고 있다는 사실이 놀라웠습니다. 이 도시, 이 나라는 저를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변화시켰습니다. 비행기가 구름 위로 올라가며 저는 일기장을 펼쳐 마지막 글을 적었습니다. 오렐리아 스트래튼은 과거의 무게를 짊어지고 한국에 왔지만 미래에 대한 희망을 안고 떠납니다. 전쟁은 할아버지를 앗아갔지만 우리가 성장하고 배우고 이해하고 용서하는 능력까지 빼앗지는 못했습니다. 한국이 저에게 가르쳐준 가장 중요한 교훈은 어떤 나라나 문화도 단순한 흑백 논리로 판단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세상은 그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아름답습니다. 할아버지의 희생은 헛되지 않았습니다. 그는 평화를 위해 싸웠고 이제 저는 그 평화의 결실을 보았습니다. 앞으로 저는 제 분석가로서의 일에 이 교훈을 적용할 것입니다. 선입견 없이 사실을 보고 모든 이야기의 양면을 이해하고 무엇보다도 인간성을 잊지 않을 것입니다. 이것이 할아버지의 진정한 유산이며 저는 이것을 자랑스럽게 이어갈 것입니다. 저는 일기장을 닫고 그 안에 할아버지의 나침반을 넣었습니다. 이제 그것은 단순한 방향 안내 도구가 아니라 제 인생의 새로운 나침반이 되었습니다.
바늘은 여전히 북쪽을 가리키고 있었지만 이제 저는 방향이 단순히 지리적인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때로는 가장 중요한 여정이 우리를 어떤 장소가 아닌 새로운 이해와 화해로 이끄는 것입니다. 비행기가 고도를 높이며 저는 창밖으로 마지막으로 한국의 해안선을 바라보았습니다. 안녕히 계세요가 아닌 다시 만날 때까지라고 속삭였습니다. 언젠가 저는 반드시 돌아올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는 아버지도 함께 데려와서 그가 평생 두려워하고 미워했던 이 땅의 진정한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집으로 가는 길에 저는 이 여정이 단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임을 알았습니다. 한국에서의 경험은 저를 더 깊이 생각하고 더 넓게 바라보고 더 많이 이해하는 사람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변화는 단지 저에게만 국한되지 않을 것입니다. 저는 제 이야기를 통해 다른 사람들도 자신의 선입견에 의문을 제기하고 새로운 가능성에 마음을 열도록 도울 수 있을 것입니다. 비행기가 대서양을 가로지르는 동안 저는 창문 밖으로 펼쳐진 무한한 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그것은 마치 제 앞에 펼쳐진 가능성의 세계를 상징하는 것 같았습니다. 세계는 넓고 복잡하고 풍요롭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그것을 더 잘 이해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한국. 저는 마음속으로 말했습니다. 당신은 저에게 단순히 새로운 나라가 아니라 새로운 시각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렇게 오렐리아 스트래튼의 한국 여정은 끝이 났지만 그녀의 진정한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배운 교훈은 앞으로 그녀의 인생에서 그리고 그녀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의 삶에서 계속해서 파문을 일으킬 것입니다.